오른쪽만 들린다고? 아, 지금 마이크 테스트 중이에요. 잠시만요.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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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근데 이게 지금 오른쪽만 들리는 이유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야, 마이크 소리는 적당하지? 예. 오케이. 예. 오케이. 예. 예. 오케이, 불구경 하던 놈들은 맨날 오늘도 랩하지. 그래도 안돼. 맨날 똑같은 박선 버플로를 따라하지. 너희들은 쉐쉐쉐쉐쉐 쉐쉐. 그러니까 왼쪽만 들린다는 사람들 그냥 귀가 썩은 거라고 생각할게요. 잠시만, 이거 한번 해보자. 그냥 귓구녕 좀 파세요. 그러면 잘 들립니다. 아니면 스마트컴에서 컴퓨터 사시면. 아, gain 어떻게 빼지? 여러분들 gain 어떻게 빼요? Gain을 좀 많이 올린 것 같은데. 잠시만, 컴프레서. 노이즈. 예. 나는 랩하지 않아 오늘도. Gain. 여러분들 어때요 지금요? 그때 뭐 건드린 것 같은데 잠시만. 예. 나는 랩하지 않아 오늘도. 확실하게 너희들을 잡어. 됐어요? 한번 해볼게요. 지금 마이크 상태 어때요? 좋죠? 제끼래.
내가 아는 사람 얘기해 줄게. 며칠 전 사랑하는 그녀와 헤어진 주의. 그냥 아는 사람 힘들고 많이 슬퍼하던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내게는 절대 아니야. 그냥 아는 사람. 그는 그녀를 너무 사랑했대. 1년을 넘게 만났어도 반항했대. 여자들 앞에서 싱글이라 하던 그가 친구들에게도 자랑했대. 예뻐 보였나봐. 그의 엄마가 어릴 적 날마다 해줄만 맞다나. 머리부터 발끝까지 넌 버릴 구석이 없다고. 그 정도로 좋았었나봐. 매일 밤 택시 타고 그녀를 데려다 주고 그는 막 차 타고 집에 돌아와 수고 스럽지만 1분 더 있고 싶어서 손잡고 있은 걱정 녹아내려서 그렇게 둘은 행복했대. 여기까지 소리 좋잖아. 행복 빼빼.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고? 그냥 아는 사람. 저 몰리라고? 예. 예. 오케이, check it up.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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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yo, yo. 오케이. Yo. 그는 너무나도 사랑스러웠어. 오늘도 바라보면 거렸어. 나는 너무 했지. 오늘도 랩하던가 말도 했지. 펑플했어. 그래 에코를 키고 랩을 하는 중. Yeah, yeah. 야, 근데 지금 잘 들려요? 이거 만져야 돼. 예. 예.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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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지금 어때? 지금 잘 들려요? Yo, yo. 나는 랩하면서. 오케이, 됐어. Check it up. 프리스타일 한번 해야지. 야, 얘들아, 오늘 7시 스타리그 있거든요, 여러분들. 많이들 좀 봐주세요. Yeah, yeah. Yeah, 오케이. Yeah. 왜 못하는 병신들은 오늘도 박자를 노네. 그래도 안돼. 오늘도 내 랩을 들어본다면 다들 놀래. RAP, MIC 자꾸 난 날아가지. 그리고서 I'm so fly. 너희들은 절대로 못해. 박자를 못타. Oh yeah. 난 계속해. 발전은 발전 하고 있잖아. 너희들은 방전된 배터리. 그냥 닥쳐. 랩하지마. 너희들은 절대로 안돼. 그냥 닥치라니까. 여러분들 7시에 뵐게요. Yeah, 오케이, MIC로 잡어 잡어 같이 않아.
Yo, microphone check it out, check it. Yeah, yeah. Come on, baby, yo. I don't radio, I'm a video. Yeah, okay. 나는 철투더구 랩을 하면서 공부 날리고 있잖아. 이건 마치 권법. 너희들은 헌법 맨날 어겨. 그래도 안돼. 발전도 못하는 병신들은 뒤로 물러갔어. 형한테 와봐. 통장 잔고는 몇억. 너희들은 안돼. 하품만 나오는 실력. 저기서 닥치고 닥치고 닥쳐. 그냥 여기서 딱지치기 하듯이 난 랩 비트를 완전히 뒤집어 엎어 엎어 컵 날리면서 나는 랩을 하고 있지. 너희들은 술주정뱅이처럼 오늘도 흔들흔들 거리고 있는 것밖에 안돼. 오늘도 박자도 제대로 못하자. 아, 개쩐다 씨발. 그러니까 랩이 지금 마이크가 괜찮네요. 오케이, check it up. 야, 근데 UFO가 좋아, 이게 좋아요? 이거 꺼볼게. 아, UFO가 좋아, 이게 좋아? 잘 들려요 근데? 근데 UFO가 확실히 좀 편해. 멀리서는 또 안 들려. 다이나믹이 안 좋은 게 이제 멀리서는 안 들린단 말이야. 그래서 족같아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이거 그냥 15만원짜리 SM58. 래퍼들이 가장 많이 쓰는 거. 그냥 돈 없는 사람들이 좀 쓰는 거예요. UFO는 좋은 게 이제 조금 15만원 주면 오디오 카드는 안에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약간 좀 이제 학생들이 쓰기가 좋지. 이게 더블 K 마이크라고요? 더블 K는 100만원짜리 있어. 치킨 시켜 먹자고? 치킨 시켜 먹을 돈도 없어요. Anyway, 마지막 랩 한번 하고 끝내야겠다. 7시에 와야겠다 이제. 이게 좀 프리스타일이 하기 좋네. 그러니까 랩을 할 때 이거를 좀 써야겠어요. 랩을 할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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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를 딱 켜야지 이제 되네. 지금은 이게 더 나아요. 아, 안녕하세요. 나는 래퍼예요. 안녕하세요. 나는 래퍼예요. 어떻게 좋아요? 안녕하세요. 나는 래퍼예요. 안녕하세요. 나는 래퍼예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요, 안녕하세요. 이게 좋다고? 안녕하세요. 나는 래퍼예요. 안녕하세요. 나는 래퍼예요. 이걸로 랩 한번 해볼까?
우린 거북선, 우린 거북선. 거북선 한번 해볼게요. 우린 거북선 다른 배를 통통 그냥 통통 떨어져라 통통. 왜? 아, 이거 노래 좋. 아감이 달린 새끼 물 먹어봤자 잘도 살아서 올라왔지. 실패를 껌같이 경험 빨아먹고 뱉어 딱히 맛은 없지. 아다리 맞는 인생 하나님의 계획을 그대로 따라왔지. 한국을 상대로 놀지 않아. 아 씨발 이거 족같네. 잠시만요. 음질이 이상하다고? 이콜 좀 빼라고? 그게 뭐예요? 나 그런 거 몰라요. 예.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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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예. I'm a soul lady. 오늘도 랩을 하지. 너희들은 안 돼, 오늘도. 예. 오케이. 이게, 컴프 먹이는 거네. 여기서 이제 하는 거. 예, 개인. 잠시만. 설정이 다 하는 법이 다 있네. 개쩌네. 그러니까 이거를 컴프로 하고 여기에서 예. 리버브 좀 놓고 타임을 좀 줄이고. 예. 나는 랩하지 않아 오늘도. 예. 예. 예, gain 좀 줄이고. 라디오. 요. Attack. 나는 랩하지 않아. 블랙넛? 블랙넛 배타 한번. 아, 이건 오늘 래퍼들 패야겠다. 돌포 이 새끼 오늘 뒤졌어. 그니까 마이크 빨이야 이거. 인정? 그니까 돌포 마이크 빨이야.
Black Nut. Yeah, Black Nut. 엄마한테 말했지. 내가 다시 이 집에 돌아올 땐 버스 가득 창녀들을 태운 뒤에 전기가 다 빨린 채 폐병 환자 같은 몰골을 하고선 돈다발과 함께 돌아올 테니 이사갈 준비해. 나 금방 갔다 올게. 꺼져 래퍼들. 나 우리 엄마 빚 갚아야 해. 밥그릇도 치워 너희들을. 왜요? 왜 이상한가? 뭐지? 실력은 똑같은데? 이상해요? 이상해요? 이상하냐고요? 예. 컴프레서를 켜야 될 것 같은데. 컴프레서는 오늘 한 개 음질이 더 좋은 것 같아. 맞지? 훨씬 더. 컴프레서가 이게 이제 목소리를 좀 더 간지나게 좀 해주는 거거든. 아, 나 씨바 조대더연. 조대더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아, 양아수술한 거랑 이제 랩 그거 실력은 차이가 없습니다. 다들 그냥 또라이들 같은데 양아수술이랑 랩 실력은 차이가 없어요. 뭐가 차이냐? 일단 여러분들 귓구녕이 좀 약간 조금 고급이 됐어요. 그냥 그거밖에 차이 없어요. 아시겠나요? 예. 야, 이거 끈 게 나와. 자, 이렇게 한 게 나와요. 안녕하세요. 나는 철구입니다. 그 다음에 킨 거. 안녕하세요. 나는 철구입니다. 개인을 좀 올릴까? 그 다음에, 오케이. 신세계 한번 해볼게요. 신세계. 똑같다고? 그러면 안 되는데. 예. 요, 나는 랩하면서 너무나도 잘하지. 그렇지만 너희들은 안 돼. 오늘도 바가지. 이거 노래방 버전 있으면, 와, 있네. 야, 근데 이거 사람들이 많이 클릭할 때마다 이제 돈 주는 거 아니야? 나 왜 돈이 안 들어오냐? 아, shit. 아, shit, fuck. 개머티. Wow. Shit. Take my hand. 아! Yo.
Wow, yeah. Verse 2 철구 버전. Set it up. 세상은 나에게 괜찮다 괜찮다고 누구나 다 그렇게 사는 거라고. 그러나 나에겐 절대 그렇지 않아. 아니 나 자신을 내팽겨둘 수 없어. 용서하고 싶지 않아. 너에게 진 빚까지 빛을 찾아 걸어가 흐르는 눈물 감춘 채 역겨운 찌꺼기들. 이상한가? 아, 뭐가 이상한 거지? 예. 아, 예. 여러분들 이상해요? 왜 이상하지? 아, 기모띠. 예. 에코 좀 넣으라고? 아, 지금 어때? 에코. 너를 사랑할 순 없어. 막곡하고 이제 저 스타리그 이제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프리스타일 한번 해야겠다. 오늘 래퍼들 좀 이걸로 패야겠다. 너무 생목이라고? 진짜로? 그러면 안 되는데. 예. 지금은 어때요? 지금도 생목이에요? 예. 예. 아, 지금도 생목이야? 아, 예. 나는 랩하지 않아. 에코 너무 많이 들어갔다. 맞고 하고 저 여러분들 스타리그 준비할게요. 예, 오케이, 예, 오케이, 예, 오케이. 예, 왜 못하는 벙어리들 잘 들어. 오늘도 힙합 씬 래퍼 들어와서 너희들은 완전히 음식으로 만드는 와플. 난 씹어먹지 갈아먹지 너희들은 안돼. 오늘도 박자감 충실해봤자 내 앞에 와서.